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 내일 일경험 프로그램에 인턴형으로 참여하고 있는 임희진이라고 합니다. 마케팅 부서에서 제안을 받아서 현재 마케팅 부서로 이동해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호텔 경영학과 전공자인데 항상 이론에서도 그렇고 호텔에 관련된 내용을 배우다 보니까 호텔 마케팅이나 호텔 백오피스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항상 궁금했었고 그 일이 저한테 맞는지를 확인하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삼 개월 동안 호텔 부서에서 이런 일을 하고 아, 나에게 어떤 부분이 맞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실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제 진로를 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내일 일경험 참여자 최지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르메르디앙 사 층에 있는 로비 라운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보통은 예약 관리와 손님 서비스 맞이 응대, 또 청결 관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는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요. 학교에서만 있을 때는 이론적인 거나 교육만 듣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이 직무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실제로 근무도 해보고 고객님들께 칭찬도 들으면서 제가 이 직무에 조금 더 적합한 사람이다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내일 일경험 참여자 장지원입니다. 저는 모든 디저트와 빵들을 만들고 세팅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일 배우면서 실수도 많이 해서 많이 혼나고 했는데 그 혼난 이유를 되짚어 보면서 아, 이런 점이 잘못해서 내가 혼이 났구나. 그러면 다, 다음에는 이런 일을 다시 반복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스스로도 공부를 많이 하면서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번 일 경험 프로그램을 하면서 제 삶이 뭔가 행복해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잘 맞는다면 이런 느낌을 꼭 받으셨으면 해서 추천드립니다.
르메리디앙 앤 목시 호텔에서 에프앤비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균이라고 합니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업무는 이제 에프앤비에서 고객님들을 상대로 서비스라든지 이제 뭐 고객 안내라든지 그런 부분이랑 또 이제 직원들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에도 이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호텔이라는 직업, 그리고 또 사무직이라는 직업 되게 다양성이 되게 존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일하는 호텔, 그리고 호텔리어스 입장에서는 그러한 친구들이 저희한테 먼저 손을 내밀고 와준다면 저희 입장에서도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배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서로서로 윈윈 되는 그런 사무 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다음에 이런 기회가 또 생긴다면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르메르디앙 앤 목시 서울 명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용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조리부 소속으로 직급은 수셰프이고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라팔레트 파리라는 뷔페 업장에 이제 콜드 차가운 음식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진행하고 있는 친구의 모습이 사실 먼저 떠오르는데요. 어, 이제 어느 정도 학생이라는 부분을 감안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업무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거라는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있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서 반전으로 어, 엄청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제 생각보다 많이 준비되어 있는 친구라고 생각이 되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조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르메르디앙 호텔에서 인사부에 근무하고 있는 서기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채용 관련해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교육이라든지 직원분들의 디벨로핑 관련해서 많이 하고 있고, 저희 호텔이 조금 더 좋은 호텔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많은 좋은 분들이 지원하실 수 있게끔 그런 브랜딩을 하고 있, 있습니다. 어, 저희는 모든 부서에서 지금 채용을 완료한 상황이고요. 객실부, 뭐 조리부, 식음료부 이렇게 지금 채용이 진행이 돼서 사실 일 경험은 아무래도 저희 호텔에서 몇 주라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냥 신입사원보다는 훨씬 더 적응하기에도 빠르고요. 그 친구들이 왔을 때 업무 기여도도 높고 또 부서에서 이분들을 채용했을 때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어, 기업 측이나 학생 측 둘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저희 호텔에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 계속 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래내일 일경험 인턴형 사업 운영기관인 한국취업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한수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미래내일 일경험 인턴형 사업 같은 경우는요, 고용노동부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미취업 청년이 실제 기업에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기간 동안 직무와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참여해주시는 참여생과 참여 기업 담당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실제로 이제 유의미성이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가에 좀 중점을 두었고요. 참여 기업 선발 및 참여자 선발부터 좀 심의를 기울여서 진행하는 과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참여자와 참여 기업 모두 만족도가 있는 프로그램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원하시는 직무가 있으시거나 해보고 싶으신 경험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용기 내가지고 저희 한국취업센터로 문의 주시면 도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내일 일경험은 여러분들의 기회를 펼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다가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래내일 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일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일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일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일경험 화이팅!
미래내일 경험 화이팅!